돌아왔고요. 자, 이번 시간 드림시큐리티랑 아주IB투자 말씀드릴 겁니다. 저는 금융과 시사 관련해서 일반인들이 알기 어려운 전문 내용을 조금 쉽게 전달해드리고자 노력하는 청새롬이고요. 최근에는 시사 쪽 새롬이 뇌피셜 요런 이야기는 많이 못하고 있는데 제가 한번 지금 컨텐츠를 준비하고 있는 게 요게 이제 잘 짜지면은 시리즈물로 해가지고 하나씩 하나씩 오픈하면서 반응을 보면서 조금 계속 이어나갈지 한번 준비하고 있는 컨텐츠가 있으니까 요 새롬이 뇌피셜 시사 관련 정치 이야기, 사회 이슈 이야기 쪽 컨텐츠 좋아하시는 분들은 기대해 주시고요. 자, 주식 드림시큐리티 먼저 볼까요? 자, 오늘도 거래량도 100만 주 정도 준수하게 움직였습니다. 어제 퍼포먼스 때 거래량보다는 줄어들긴 했지만 보시면은 <clears throat> 이렇게 보시면은 최근에 한 열흘 정도 전에 빵빵 이렇게 두 번 5,000원 근방으로 윗꼬리 달리면서 슈팅이 나왔고요. 그 슈팅이 나왔을 땐 당연히 100만 주가 훨씬 넘는 거래량이 터지는 부분이고, 그러다가 1, 2, 3, 4 한 4일 정도 거래량이 확 죽고 조정을 받았죠. 이 확 죽었을 때 거래량 보시면은 50만 주도 택도 없잖아요. 그러다가 어제 다시 이제 거래량 한번 또 100만 주 이상 빵 터트리면서 다시 5,000원 근처까지 한번 간을 한 번 더 봤고요. 그 간을 한 번 더 본 자리에서 오늘 거래량이 많이 죽지 않고 그래도 100만 주 이상 터져주면서 양봉, 어쨌든 윗꼬리 달렸던 자리를 이전 4일 동안에는 쭉 빼주면서 거래량도 침체됐지만 이번에는 가격대도 크게 훼손시키지 않으면서 4,790원이니까 거의 4,800원 이상에서 움직였다라고 생각하시면 되시고요. 종가가 4,790원 나쁘지 않습니다. 이제는 완연하게 4,000원 자리는 기억도 안 나는, 언제 5,000원을 뚫을 건가, 어떻게 5,000원을 뚫을 건가, 어떤 퍼포먼스, 어떤 수급으로 뚫을 건가가 기대되는 그런 상태라고 보시면 되시고요. 자, 저렇게 막 6,000원을 위협하던 그때 거래량과 비교하시면은 아직 거래량이 많이 부족하기는 하지만 지금 이제 숨이 올라와서 아직 21선도 확실하게 지금 상방으로 못 들었고요. 내일 정도 계속 퍼포먼스가 이어진다면은 한 4,800원대, 최소한 4,700원대 이상에서 가격대를 유지해 준다면은 내일 정도는 21선이 방향을 틀 거라고 생각되고요. 거의 이제는 뭐 수렴되어 가고 있는 분위기입니다. 뭐 61선도 121선도 5,000원대 근방이기 때문에 5,000원대로 회복하는 순간 다 만나겠죠. 자, 이게 아랫자리에서 만나게 되면 제가 여러 번 말씀드렸다시피 이 저점에서 이 이평선들이 수렴되면은 당연히 발산이 어느 쪽이겠습니까? 아래쪽? 아니, 위쪽으로 발산이 나올 거라고 저는 생각되고요. 뭐 시간이 얼마나 걸릴지, 뭐 카카오 페이 상장으로 시작을 할지 아니면은 뭐 정보보안 관련돼서 뭐 새로운 이슈를 만들어낼지, 뭐 CBDC 관련해서 뭐 여러 가지 이 IT 기술, 이 데이터를 다루는 이런 부분으로 부각되는 그런 메리트를 찾아가면서 움직여 줄 거라고 생각되고요. 오늘 같은 경우에 보시는 것처럼 한국전자인증이 오늘 뭐 가장 뜨거웠는데 모르겠습니다. 왜 한국전자인증이 오늘 가장 뜨거웠는지는 뭐 세력 맘인 거죠. 세력이 한국전자인증 한번 움직여 보겠다라고 마음 먹은 것 같고, 그게 뭐 라온시큐였던 때도 있고요. 오늘처럼 한국전자인증이었던 때도 있고, 자, 이렇게 시간이 가다 보면은 어느 나라인가는 드림시큐리티가 글자 그대로 명실상부한 대장임을 보여주는 날도 있겠죠. 자, 그날까지 잘 물량 관수 잘 하시고, 자, 바닥에 지금 깔려져 있는 상태에서 움직이기 시작했기 때문에 물려 계신 분들 제가 한 5,500원 구간, 5,000원에서 5,500원 구간대 어떤 이슈 수급, 퍼포먼스, 시장의 분위기, 투자 심리가 중요하다라고 말씀드렸는데 그런 부분 잘 체크해 가면서 조금 현명하게 빠르게 한번 퍼포먼스를 이용해 보시기 바라고요. 뭐 더 자세하게 말씀드리지 않겠습니다. 여러 번 말씀드렸고 어떤 힌트인지는 뭐 알아들으실 만한 분들은 다 알아들으셨을 거라 생각되고, 자, 아주IB투자 보겠습니다. 이 두 종목 제가 끝까지 간다라고 했죠. 자, 지난번 퍼포먼스 때처럼 뭐 살짝 끊기는 느낌 없지 않아 있죠. 지난번 퍼포먼스 때도 살짝 움직여주면서 시간에 쭉 말아올린 자리, 그 다음날 조금은 허무하게 시초가에서 그냥 슈팅이 끝나버리는 그 퍼포먼스가 끝나고 나서 한 6일이네요. 6일. 6일 정도 쉬었다가 그저께 10월의 마지막 금요일날 거래량 뭐 거의 2배, 그전 퍼포먼스의 거래량 2배 정도 터트리면서 다시 한번 간을 봤고요. 요렇게 간을 본다라는 얘기는 세력이 뭔가 의도한 게 있다라고 받아들이시면 되세요. 절대로 이 뭐 500만 주, 뭐 600만 주, 뭐 300만 주, 뭐 요런 거래량이 그냥 만들어지진 않아요. 개인들이 막 샀다 팔았다 샀다 팔았다, 절대 개인들이 그렇게 움직이지 않고요. 저 같은 개인들이 거의 없다라고 생각하시면 되세요. 하루에 어떤 특정한 종목을 막 10번, 20번씩 거래한다? 이거는 세력이지 저 같은 사람 많지 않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거는 세력의 의도라고 생각하시면 되시고, 왜 이렇게 한번 테스트를 했는지 조금만 생각해 보시면은 임박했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역시 이번에도 살짝 숨이 죽은 자리에서 여러 가지 시장 분위기도 파악하고 그 파악된 분위기대로 시장이 들어올려만 준다면은 뭐 이번 주 말이 됐든 다음 주 초가 됐든 뭐 코스피 기준으로 한 3100, 3000 후반대, 3000포인트 후반대, 3100 근처, 코스닥 기준으로는 한 1040포인트 근처, 1030에서 1040포인트 근처, 그 정도 시장이 견조하게 우상향을 만들어 준다면은 이번에는 5,000원 근방에서 지지부진해지는 그런 퍼포먼스가 아니라 제대로 한번 움직여 주지 않을까. 하루가 아니라 이틀, 3일 계속해서 한번 끊어지지 않고 수급과 퍼포먼스가 이어지는 흐름이 나오지 않을까 기대하고 있는 상태고요. 저는 충분히 가능하다라고 생각합니다. 간 볼 만큼 받고 테스트 할 만큼, 세력들이 물량 테스트 할 만큼 테스트 한 거거든요. 지금 이거 한 번, 두 번 테스트 했어요. 테스트를 했고, 뭐 주봉으로 보시면은 세력들도 이 자리가 뭐 마냥 이 자리에 그냥 놔둘 수 있는 그런 자리는 저는 아니라고 생각하거든요. 얼마든지 세력들도 계속해서 자금을 돌리려면은 이 바닥 자리에서 자금을 돌리는 게 아니라 어느 정도 퍼포먼스를 만들어 놓은 자리에서 거래량을 폭발시키면서 자기들 자금을 회전시켜 가지고 뭐 설거지가 됐든 빠져나오기가 됐든 아니면은 새로운 2차 상승이 됐든 움직임을 보여줄 거기 때문에 저는 충분하게 간 볼 만큼 보고 이제 시장만 제대로 돌아서 준다면은 아주IB투자 요 세력들도 전반적으로 증시 분위기나 뭐 투자 심리를 확인하고 본격적으로 움직여 볼 만한 시기가 오지 않을까. 저는 뭐 거의 임박했다라고 생각되고요. 문제는 시장이 얼마나 돌아서느냐 거기에 달려 있다라고 생각합니다. 기본적으로 시장이 완전 망가지는데 시장이 바닥인데 이 창투사, 벤처 창업 요 펀드 회사가, 펀드 투자를 하는 회사가 자기 혼자 날아갈 수가 없고요. 뭐 작년 이맘때 또는 작년 뭐 9월, 10월 이런 자리에서 뭐 1,000원, 1,500원, 2,000원 요런 구간대에서 움직이던 종목이 어느덧 2,000원, 3,000원, 4,000원, 올해 들어서 4,000원, 5,000원, 6,000원 날아간 이유는 뭔가요? 시장이 좋았죠. 어마무시하게 외국인 자금이 몰려들고 계속해서 코스피 랠리를 펼쳐주면서 코스피 3,000, 3,100, 3,200, 3,300 찍어주는 그 퍼포먼스에서 이 종목이 4,000원, 6,000원, 9,000원을 갔던 거고요. 그 모멘텀이 바닥으로, 박스권 바닥으로 움직이고 전반적으로 실망적인 2분기 실적과 크래프톤의 흥행 실패 이런 부분이 맞물려주면서 지금 이 자리 절반, 딱 9,000원 자리에서 절반이 훼손된 이 지금 이 자리에서 지금 버티고 있다라고 생각하면은 뭐 저는 뭐 충분하게 답은 나온 상황 아닌가 라고 생각되고요. 자, 걱정하지 마시고요. 뭐 제 마음속에 삼성전자, 뭐 저는 충분하게 날아오를 수 있는 종목이라고 생각되기 때문에 위험한 표현이지만 제 마음속에 삼성전자라고 표현하는 종목이니까 자, 물량 크게 빼앗기지 마시고요. 트레이딩 하시더라도 현명하게 잘 트레이딩 하면서 평단 관리, 물량 관리도 잘 하시면서 어쩔 수 없이 물려 계신 분들은 크게 크게 손절하지 않는 범위 내에서 조금 더 기다려보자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이렇게 아주IB투자랑 드림시큐리티 한번 제 나름대로 자리대라든지 앞으로 이어질 퍼포먼스가 어떤 분위기에서 어떻게 나올지 한번 예측해봤고요. 하지만 늘 말씀드리지만 이 예측이 중요한 게 아니라 주식은 뭐다? 그쵸? 대응입니다. 주식은 물리는 거 아니고 주식은 첫 번째가 대응이에요. 대응만 잘하면 절대 물리지 않죠. 물려도 1%, 2% 안에서 손절치면 아무것도 아니에요. 자, 현명하게 스마트 있게 스피드 있게 주식 투자하자는 새롬이의 생각 같이 한번 골똘하게 한번 고민해 보시고요. 여기까지 요 영상 마무리 짓고 다음 시간에 또 새로운 이야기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바로 검색창에 청새롬.